설교자로서 설교를 준비할 때에 우리 주님이 반드시 질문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하기 전에 이러한 질문이죠. 너는 이 설교의 본문 앞에 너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니? 라는 질문을 언제나 던지십니다. 그럼 제가 그런 질문 앞에 두 가지의 반응을 합니다. 하나는 그 본문 말씀이 이제 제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뭔가 누리고 있다. 그럼 이제 기쁨으로 써내려 가죠. 주님, 제가 누리고 있습니다. 저희 작은 오병이어를 바칠게요. 써내려 갑니다. 그런데 어떤 본문은 제가 누리지 못하는 본문들이 있어요. 또 어떤 본문은 제가 아직 순종하지 못하는, 열매를 못 맺는, 못 맺는 본문이 있죠. 그러면 그때 저는 설교를 써내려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먼저 주 앞에 나아가 솔직히 제 마음을 주 앞에 토로하죠. 주님, 사실 제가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네요. 혹은 하나님, 너무나도 제가 부족하네요. 그래서 먼저 주 앞에 나아가 회개와 탄원의 기도를 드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바울의 기도이죠. 근데 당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환난과 시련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자 자신의 동족들에게 큰 핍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여러분들 집에서 보시게 되면 곳곳에 시련, 핍박 등이란 단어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예, 바울은 그 시련을 당한 이들을 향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희들로 직행하게 하시고 또 너희들의 사랑을 증진시켜 주시고 또 주님 오실 때 거룩하고 흠이 없기를 원하노라 등의 기도를 남기고 있습니다. 예, 본문의 구조도 비교적 간단해서 아, 바로 세 가지의 대지가 보이는구나, 쉽게 설교를 써내려갈 수가 있었죠. 근데 그, 그때에 제 속에 어떤 확신이 없었습니다. 주 앞에 더욱더 머물러 있었죠. 그러면서 주님, 왜 제가 마음에 확신이 없죠? 제가 알지 못한 어떤 질문이 있습니까? 네, 그 앞에 주님은 제게 이러한 마음을 주셨어요. 너는 고난당한 자를 위해 기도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느냐? 고난당할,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 기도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제 마음이 어떠한지를 미리 점검하게 하셨습니다. 너무 쉽게 고난당한 자를 위해선 일, 이, 삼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라고 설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주님은 그 전에 내가 정말 고난당한 자를 위한 기도의 마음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다시 보면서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바울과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좀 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고난당한 자를 위해 기도하기 전에 전에 그럼 우리의 마음의 준비는 어떻게 갖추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저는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이냐면, 내가 고난당한 자를 위해 기도하기 하기 전에 그럼 과연 나는 그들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죠. 첫 번째 질문을 자신을 향해 한번 이렇게 읽어봅시다. 그들을 시작. 그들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는가? 그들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는가? 가령 우리가 섬김이로서 우리 자신의 맡은 사랑방 식구를 기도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누군가 아픈 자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 혹은 주일학교 교사가 자신들의 우리 학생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 나는 과연 그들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는가를 먼저 점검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바울의 마음을 보면서 우린 강렬한 도전을 받죠. 왜냐하면 자, 우리 이 장으로 앞에 가셔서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면요, 바울이 이렇게 그들에게 고백하기 때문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여러분, 바울의 기쁨이 누구입니까? 그게 어떤 외적 성취가 아니었죠. 바울의 기쁨이 무엇이었습니까? 뭔가 그가 존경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기쁨은 바로 성도들 자신이었습니다. 바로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 그리고 복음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 자신의 소망이었죠. 또 주님 오실 때 자신이 받을 면류관은 바로 그들 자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들이 바로 나의 영광이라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바울이 짧은 구절에 두 번이나 내 기쁨이 바로 너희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 보십시오. 내 기쁨이 너희들이라, 너희들이라. 사실 바울은 환난을 겪고 있는 그들 때문에 무척이나 많이 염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방문하려 했지만 번번이 좌절되고 있었죠. 바울 일행은 참다 못해 디모데를 그들에게 급파합니다. 과연 그들이 환난 속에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혹시 사탄이 역사해서 그들이 전부 다 그렇게 낙심했는지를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네, 디모데가 급하게 데살로니가를 방문하고, 지금 현재 바울이 편지를 보낸 것은 바로 고린도였었는데요. 근데 큰 기쁨의 소식을 가져옵니다. 삼 장 육 절을 보시면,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의 믿음과 사랑 확인해서 방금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희가 항상 우리를 너무나도 잘 생각하고 있고 우리가 너희를 너무나도 보고 싶은 것처럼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하는 소식을 전해줘서 너무 마음이 기쁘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두 가지 때문이었죠. 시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과 소망은 지키고 있었고, 또 한 가지 바울도 그들을 보고 싶은 것처럼 그들도 바울을 보고 싶다라는 것을 확인해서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이렇게 굳게 섰기에 아, 이제 우리는 살았구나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성도들이 기쁨의 원천이었고 또 성도들 때문에 마음이 너무나도 크게 즐거워했습니다. 그러자 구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기쁨이 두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 앞에 보답할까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벌써 너희는 우리의 기쁨, 너희의 기쁨, 기쁨, 기쁨. 이 자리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미 한 영혼을 목양하는 섬김이나 또 주일학교 교사들이 많으시죠. 혹은 목양의 직분을 직접 맡지 않았어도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부르심을 다 자각하는 분들이죠. 근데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기 전 성령 하나님 반드시 질문을 던지세요. 너 그 영혼을 기뻐하느냐? 기뻐하느냐? 만약 우리가 그들의 영혼을 기뻐하지 않는다면 주님 우리 마음을 교정하기를 원하세요. 너 정말 그 영혼 기뻐하느냐? 그들을 너의 소망이자 면류관으로 삼고 있느냐? 아니면 아니면 그저 너의 염려거리로 삼고 있느냐? 우리 마음을 먼저 주님은 점검하십니다. 내가 그 영혼을 기뻐하는지 않았는지 테스트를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테스트냐면 이거죠. 기도는 하는데, 자, 기도는 하는데 내가 정말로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싶다. 얼굴 보고 싶다. 그럼 영혼을 기뻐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내가 누군가를 기도하지만 얼굴은 보고 싶지 않다. 그럼 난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바울이 계속 이런 고백을 하죠. 이 장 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다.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다. 그러나 사탄이 지금까지 막았구나 라고 한탄을 하죠.
또 오늘 읽은 본문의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요, 자, 재미있는 사실이 고난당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 그가 드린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보세요. 주야로 심히 간구한다. 예, 기도의 표현 중에 아주 굉장히 강렬한 표현이죠. 낮에도 기도하고 밤에도 기도할 뿐만 아니라 아주 심하게 심하게. 희랍어 원문의 심하게라는 이 부사를 보면 정도를 넘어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기도 제목이 뭐냐면 첫 번째가 이거예요. 너희 얼굴을 보는 거. 너희 얼굴을 보는 거. 그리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었어요. 첫 번째 기도 제목. 얼굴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 제발 그들 만나게 해달라고. 왜냐하면 나는 그들의 영을 너무나 기뻐하기 때문에. 만약 누군가를 위해 기도는 드리지만 그들 얼굴을 별로 보고 싶지 않다. 저도 그럴 때가 많은데 그냥 위선적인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본문에 따르면. 근데 왜 우리가 시련을 겪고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에 왜 이처럼 주님은 우리 마음을 이렇게 점검할까요? 너 그들 영혼 기뻐하냐? 그리고 그들과 만나기를 놓고 간구하고 있느냐? 왜일까요? 왜일까요? 주님은 주님은 그 시련을 겪는 자들의 응답을 바로 나를 통해 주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내가 시련을 겪는 자들이 응답이 된단 말입니까? 너무 단순하죠. 즉 고난당한 자들이 받을 가장 큰 위로가 무엇입니까? 이거죠. 내가 당신을 기억하고 있어요. 또 고난당한 자들 대부분이 죄책감에 시달리는데 오히려 그들에게 나아가 나는 당신을 기뻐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을 정말 얼굴을 보고 싶었어요. 누군가 감옥에 갇혀 있거나 또 누군가 병상에 있을 때에 혹은 누군가 사업의 실패로 고통할 때에 누군가 자기에게 내게 다가와서 난 당신을 기뻐합니다. 당신 얼굴 보고 싶었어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를 통해 큰 위로와 격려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것이지요. 우리가 특별히 금요일 밤에 여러분처럼 기도하시는 분들일수록 하나님 정말로 서로를 바라볼 때에 기쁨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나는 얼굴 보고 싶어, 얼굴 보고 싶어, 그렇게 서로 사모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기뻐하기 때문에 심방을 가고 기뻐하기 때문에 서로 함께 있어주는 공동체, 그러한 공동체를 함께 이루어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 보며 함께 고백합시다. 저도 당신을 기뻐합니다 라고요. 시작. 저도 당신을 기뻐합니다. 또 일주일 만에 보셨다면 또 다른 분을 향해 당신의 얼굴을 보고 싶었습니다 합시다. 시작. 당신의 얼굴을 보고 싶었습니다. 예.
자, 두 번째로 고난 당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자의 마음 준비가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것이죠. 그럼 나는 과연 그들에게 사랑의 본이 내가 되고 있는가? 이거예요. 그들에게 나의 사랑은 본이 되고 있는가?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바울은 당연히 그들에게 이렇게 기도하죠. 주님이 너희도 서로 간에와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비록 환난을 겪고 있지만 너희들이 서로 뜨겁게 더 사랑하길 원하고 또 서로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너희가 더 사랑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문장의 가장 중요한 단어는 다음 구절이죠. 제가 읽지 않았던 이 부분이요. 또 주께서 주께서 그 다음 보세요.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자, 사랑의 모델을 바울은 뭐로 제시합니까? 우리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로 제시하고 있어요. 바울의 핵심이죠, 이 기도가. 그래서 바울은 지금 자신들의 그런 사랑의 삶을 환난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모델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해도 전혀 마음에 교만하다는 어떤 양, 생각이 없었나 봅니다. 오히려 신실하게 진실하게 이야기를 말할 수가 있었죠. 바울은 일찍 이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바울이 가진 사랑이 얼마나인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그죠? 직업적으로 복음만 전하고 떠나는 게 아니라 복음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에게 주는 것을 의무로 한 것이 아니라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너희들이 나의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들에게 사랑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기 전 우리도 그들을 향해 이렇게 사랑하고 있다고 부끄러움 없이 고백할 수 있을까요? 또 그들을 내가 정말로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바울처럼 복음뿐만 아니라 심지어 내 목숨까지도 주기를 기뻐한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을까요? 내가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지 구체적인 삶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이 우리를 향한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 차례 이미 자신을 본받은 것처럼 주님을 본받은 것이라고 말함을 통해 자신의 삶을 하나의 샘플로 당당히 제시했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위하여 나는 중보한다라고 자랑하기 전 내가 그들을 이렇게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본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본문을 향한 두 번째의 마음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묵상하면서 저는 바울이 너무나 부러웠어요. 아, 어떻게 그런 애절한 사랑 그리고 그 기쁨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제 속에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의 이 삶 자체가 우리의 또 다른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됩니다. 우리가 작년 블레싱 코리아 기간이었죠. 한빛 침례교회를 섬기는 우리 목사님 네 분이 계속 우리가 가면서 이런 고민을 갖고 있었죠. 자신들이 섬기는 지역아동센터에 한 고등학생, 여학생이 있었는데 어머니가 세상을 갑자기 떠나는 바람에 그 아이가 이제 고아가 돼버렸죠. 근데 그 아이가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하려면 이 목사님이 계속해서 네 분이 챙겨야 되는데 이미 목사님은 자녀가 여섯 명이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우리도 잘 알지만 그 여섯 명은 출산을 통해 만난 자녀도 있지만 또 입양을 만나 입양을 통해서 가족이 된 아이들도 있었지 않습니까? 더 이상 물리적으로 그 가정에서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죠. 근데 마침 우리 식구들은 그 창고를 개조해서 하나의 방을 만들어주는 그 사역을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모두 다 알았어요. 아, 이 방이 창고용이 아니구나. 바로 그 아이의 방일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주고받았죠. 여러분 다 보셨죠? 연합집회 참석하신 분들은 그 목사님이 우리 모든 사람 앞에서 이런 결단했으면 눈물과 함께 우리가 그 아이를 품기로 결단했나라고. 품기로. 예. 재정적으로 어려운 교회이죠. 그러나 그 부분은 정말 사랑의 본이 되셔서 사랑의 본이. 예. 어떤 메시지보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강력한 권위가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밤 주님 앞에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죠. 내가 그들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기 전 나는 주님 앞에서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그들의 삶을 위해 기도하기 전 나의 삶은 그들에게 본이 될 수 있는가? 저는 중보기도의 스승인 디트리히 본회퍼의 중보기도의 다음 정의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그가 이러한 말을 했죠. 우리가 이웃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는 기도 속에서 그 이웃에게 그리스도가 된다라는 표현. 그러니까 누군가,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기도 속에 그 이웃에게 그리스도가 된다는 걸 말했어요.
즉 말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그리스도로 나타난 그 삶, 주님처럼 사랑하고 주님처럼 그들을 위해 기뻐하는 우리 모두, 이러한 귀한 모델이 우리 가운데 가득히 일어나서 우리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 사도 바울처럼 이런 사랑의 본을 보이는 자가 우리 가운데 많이 일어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자의 마음 준비가 무엇이냐면 이것이죠. 그러면 나는 그들의 완성을 위해 끝까지 책임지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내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 나는 그들의 완성을 위해 정말 끝까지 책임을 지고 있는가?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어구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주님의 면전에서 혹은 주님의 얼굴 앞에서라는 문구입니다. 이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우리의 기쁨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 앞에 너희다 라는 표현, 또 삼 장 구 절에 보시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면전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는 표현, 또 오늘 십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너희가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주님의 얼굴 앞에서 좀 그들을 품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마지막 십삼 절 말씀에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십삼 절 우리 마지막 기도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그들 모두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면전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 되기를 원하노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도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예수님으로 가득하다는 뜻이죠. 즉 바울은 그들을 주님 오실 때까지 책임지는 자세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순간의 이득 때문에 그들을 대하지 않았고 또 인간적 명예를 받기 위해 그들과 관계하지 않았죠. 그는 그들의 영혼을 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책임지는 자세의 마음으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은 주님 앞에서 자신이 받을 면류관이 바로 너희들이라고 힘주어 말했던 거죠. 여러분, 이러한 고백, 이러한 기도를 받은 데살로니가 성도들 얼마나 행복했을까? 비록 그들의 시련이 해결되지 않았어도 자신들을 그처럼 기뻐하고 사랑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는 자가 있다는 것 때문에 그들은 큰 위로와 격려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이 간구의 기도 제목은 바로 저를 비롯한 목양을 맡은 모든 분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주님 오실 날을 날마다 바라보면서 한 영혼을 책임지고 목양하게 하소서라고 함께 기도해야 되죠. 정말 한 영혼의 그 변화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바울처럼 내던지게 하여 주소서. 이기적인 삶을 다 내려놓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 기쁨으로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이것이 오늘 밤 오늘 본문이 던지는 우리에게 향한 질문입니다. 얼마나 사도 바울의 마음이 아름답고 본이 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그 완성을 향해 함께 격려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러한 완성된 본을 향해서 날마다 서로를 격려함을 통하여 사랑이나 기쁨이나 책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우리 모든 기도자들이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높은 이 높은 수준을 바라보면서 사실 마음속에 떠오른 하나의 그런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분은 위대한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의 아내이셨던 루스 벨 그레함 사모님이십니다. 이분은 이천칠 년도에 목사님보다 먼저 천국에 가신 분이었죠. 사모님이 떠나자 목사님은 자신이 이룬 업적은 사모가 없었으면 없었다면 불가능했다라고 고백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사모님은 굉장히 위트가 있는 그러한 분이셨는데요. 자, 유머 위트인데요. 어느 한 언론인이 사모님 살아생전에 이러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사모님, 사모님은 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사시면서 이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적이 없었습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자, 여기 아주 기도하는 많은 분들이 함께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 던지면 여러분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루스 사모님은 당당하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Divorce? No. 이혼? 절대 생각 안 했어요. 그 다음 표현, Murder? Yes. 죽이고 싶은 마음은 있었습니다. 라고 <laughs> 위트 있게 대답을 했답니다. 위트의 위트, 진짜가 아니라 뭐 살인했다 이런 뜻이 아니라 위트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많은 질문을 웃기게 했었다고 하죠. 이 사모님이 소천하시기 얼마 전에 이제 목사님과 함께 이제 차를 안에서 가다가 어느 한 거리 끝에서 이러한 재미있는 표지판을 봤다고 합니다. 공사 끝, 그동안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지판을 보셨대요. 그러자 사모님이 저거네요, 저거. 나 죽으면 묘비명을 저걸로 써달라고.
실제로 사모님이 소천하시자 그분의 묘에 보면은 이러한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가장 위에는 한자말로 의, 아니 왜 미국 사람인데 생경하게 의인가? 배경을 살펴보면 이분은 중국 선교사님의 딸이었거든요. 한자를 아시기 때문에 예수 우리 주가 나의 영원한 의라는 뜻에서 의라는 단어를 썼고요. 그 다음 루스벨 그레함 천구백이십 년에서 이천칠 년, 그 밑에 그 밑에 사모님의 고백이 써 있어요. 공사 끝, 그동안 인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으셨대요. 그동안 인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높은 사랑과 기쁨, 또 이 책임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사모님의 고백을 동일하게 하게 됩니다. 저도 그렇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아직은 공사 중입니다. 공사 중. 그렇죠? 우리의 사랑은 아직 공사 중이고, 또 우리가 누군가를 향한 기쁨도 아직 공사 중이에요. 또 우리가 누군가를 향한 책임감도 아직 공사 중입니다. 때로 멋지게 이 사랑의 뼈대가 올라가는 것 같아서 아, 나도 드디어 바울처럼 사랑하나 보다 했다가 어느덧 뼈대에 골조는 안 입혀진 채 앙상하게 흉물처럼 남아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누군가를 향한 기쁨의 그런 아름다운 장식이 그렇게 건축되어져 같이 보이더라도 결국 하다가만 그런 보기 싫은 모양으로 있을 때가 있죠. 우리 내면을 보고 너무 참담해 합니다. 언제, 언제 우리가 완성이 될까? 언제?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는 사실 우리의 사랑은 너무 서툴고요, 또 우리의 기도도 아직 진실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향한 책임감, 그 책임감 대신에 다른 여기 현세적인 많은 생각이 들 때가 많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금도 넘치도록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히 기뻐하셨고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셨죠. 그분은 지금도 쉬지 않고 우리를 기뻐하시며 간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사랑, 그 기도, 그 책임 때문에 아주 흉물스러운 건물이지만 완성을 향해 지금도 우리는 건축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날, 그날 우리가 완성되는 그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 다 완성이 되었겠죠. 그럼 우리의 사랑, 우리의 기쁨, 우리의 책임감은 완벽해져서 흠이 없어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부끄러움 없고 서로를 바라볼 때도 전혀 부담이 없는 그런 완전한 자가 되었을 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고 한없이 기뻐할 것이고 서로를 바라보고 한없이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것이죠. 여러분, 그날 그날 제가 광고하겠습니다. 서울홍성 식구들 한자리에 다 모이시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에 서로 공사 중이었을 때 때로는 인내하지 못했고 그래서 서로 상처를 주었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이렇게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 감격의 이야기들을 영원히 눈물과 함께 기쁨으로 주님 앞에서 주고받으면서 영원히 찬양을 하는 그날, 여러분 그날이 오늘 때문에 하루 더 다가왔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정말 발 닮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 속에 넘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무조건적인 기쁨, 그리고 한결같은 그 책임감을 주님 닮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바라보며 너무 참담할 때도 있고, 참 예수 믿는 자가 맞는가, 또 직분자가 맞는가, 또 목양자가 맞는가라는 생각 앞에 더 큰 죄책감으로 고개 숙일 때에 우리 주 예수여, 우리를 향해 영원히 인내하시사 우리를 마침내 하나님의 면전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빚어 가시고야만 하는 하나님의 그 열정을 인해 우리 주 앞에 감사를 드리나이다. 우리 주 예수님, 죄인의 괴수인 우리들을, 또 만삭되지 못한 자들을 사랑하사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요, 당신의 생명을 주신 그 사랑이 절대로 헛되지 아니하였기에 오늘도 우리는 소망을 바라보고 주 앞에 나아가나이다. 성령이여 임하시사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